오늘 나의 삶을 돌아보면 정말 너무나도 부족한 모습 투성이야. 실수만 생각해봐도 손에 꼽을 수가 없을 정도고 정말로 엉망진창인 그런 삶을 살았던 것 같아. 그래서 만약에 오늘 내 삶을 한 편의 동영상으로 만들어서 내가 앉아서 볼 수 있다면 아마 나는 내 눈을 너무 부끄러워서 내 눈을 가릴 때가 참 많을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들었어. 그런데 내가 부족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도와주셨어. 그러니까 나의 삶은 나의 이야기만이 아닌 거야. 하나님께서 내 삶을 도와주셨기 때문에 내 삶은 아주 놀랍게도 하나님의 작품이 되는 거지. 그리고 내가 부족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함께 해주셨어. 내가 가는 곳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셨지. 그러니까 얘는 잠시만 한눈을 팔아도 큰일 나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냥 나만 놔둘 수가 없는 거야. 그래서 내가 어디를 가든지 하나님이 항상 함께 해주셨어. 그리고 내가 부족하기 때문에 하나님은 나와 하나 되기를 원하셔. 도대체 얼마나 많이 도와줘야 되는 걸까? 도대체 얼마나, 언제까지 도와주고 함께하고 따라다녀야 되는 걸까? 그래서 하나님은 그냥 이런 거 저런 거 다 제쳐두고 그냥 영원히 나와 하나 되기를 바라시는 거지. 그러면 내가 너무너무 부족하잖아. 그러니까 하나님과 내가 하나가 되면 내가 너무너무 부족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이름에 흠이 생기고 타격을 입을까?
그렇지 않아. 그 반대지. 너무나도 선하고 거룩하고 전지전능하시고 무한하시고 신실하시고 끝을 알 수 없는 하나님의 무한하심 때문에 하나님과 하나님의 이름과 같이 너무너무 부족한 내 이름도 영원히 함께 빛나게 되는 거야.